이번 시간엔 파란 가을 하늘이 좋아요, 가을이 왔어요 학습꾸러미 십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가을 특징에 해당되는 것을 찾아 좋아하는 색깔로 칠해보세요 라고 써있네요. 밑에 보니까 허수아비 친구가 풍선을 들고 있어요. 그런데 풍선마다 뭐라고 글이 쓰여져 있어요. 가을 특징에 해당되는 풍선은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자, 위에부터 한번 볼게요. 맑은 햇살에 고추를 말린다. 빨간 고추가 익으면 고춧가루를 말리, 만들기 위해서 햇볕에 고추를 말려요. 이거는 언제 할까요? 맞아요. 고추를 말리는 건 빨간 고추가 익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을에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고추를 말리는 풍선 예쁘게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칠해주세요. 어, 옆에 보니까 날씨가 몹시 덥고 땀이 난다 써 있어요. 몹시 더운 계절 어느 게 생각나나요? 이 친구는 여름이 되겠어요. 땀이 많은 더운 여름, 여름에 관련되기 때문에 덥고 땀이 난다. 풍선은 우리가 색칠하지 않습니다. 옆에 보니까 하얀 눈이 내린다. 하얀 눈이 내리는 계절은 맞아요. 겨울이지요. 겨울은 하얀 눈이 내린 추운 계절이에요. 그럼 여기도 색칠하면 안 되겠어요. 날씨가 따뜻해진다. 추웠다가 따뜻해지는 계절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봄이 되겠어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나서 날씨가 조금씩 따뜻해지면 새싹도 나고요. 꽃도 피어요. 이거는 가을이 아니어서 색칠하면 안 되겠습니다. 벼가 노랗게 익는다 풍선이 보여요. 자, 벼가 노랗게 익는 계절. 가을은 추수의 계절, 풍요의 계절이라고도 해요. 열매가 무르익고 아주 풍성한 먹거리를 얻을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벼가 노랗게 익고 우리가 추수를 해서 얻는 쌀을 햅쌀이라고 했죠. 여기에 색칠을 해야 되겠네요. 가을이 되어서 벼가 노랗게 익는 거예요. 그 다음 풍선은 장마가 온다 라고 쓰여져 있네요. 어? 장마가 오는 것, 비마을 기억나나요? 해마을과 비마을, 비가 많이 오는 계절. 역시 여름이었어요. 여름은 비가 많이 와서 음, 우리가 색칠을 하면 안 되겠지요. 장마가 오는 건 여름이니까요.
옆에 보니까 얼음, 고드름을 볼 수 있다 풍선도 보여요. 얼음, 고드름 하면 떠오르는 거 겨울이겠죠? 추운 계절인 겨울이기 때문에 역시 색칠하면 곤란하겠어요. 세 번째, 코스모스 꽃이 많이 핀다. 아, 가을 하면 생각나는 꽃, 코스모스가 있어요. 가을에 피는 꽃이 몇 가지 있는데 코스모스와 뭐 국화, 들국화가 있겠죠. 이 꽃들은 가을에 볼 수 있는 꽃이에요. 그래서 우리 코스모스 꽃이 많이 핀다 풍선은 우리가 색칠을 해줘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예쁘게 색칠을 해주세요. 옆에 보니까 날씨가 엄청 춥다 써 있어요. 날씨가 엄청 추운 건 겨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색칠하면 곤란하고요. 강이나 바다에서 물놀이를 한다. 물놀이 하면서 떠오르는 계절은 여름이겠지요. 더우니까 물놀이를 하는 거예요. 지금 가을이면 아침과 저녁은 굉장히 춥고 낮은 햇볕이 뜨거운 음, 일교차가 굉장히 큰 날씨예요. 그래서 환절기라서 감기에 많이 걸리는데 이런 가을철 날씨에 물놀이를 한다는 건 안 되겠지요. 그 다음 풍선 볼까요? 날씨가 대부분 맑고 하늘이 높게 보인다. 맞아요. 가을은 하늘이 높은 계절이라 그래서 굉장히 하늘이 맑고 날씨가 맑아서 추수를 하기에 적절해요. 우리 그래서 가을에 또 운동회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씨가 대부분 맑고 하늘이 높게 보인다 풍선 가을의 특징에 해당되니까 색칠을 해주세요. 농가 밭에 씨를 뿌린다. 씨를 뿌리는 계절은 사월 오일 식목일 기억나요? 네, 그래서 봄이겠죠. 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색칠을 하지 않습니다. 새싹이 돋고 꽃이 핀다. 아, 새싹이 돋고 꽃이 피는 계절은 봄이 되겠어요. 그래서 색칠하면 안 되고요. 단풍이 들고 낙엽이 진다 있어요. 단풍이 들고 낙엽이 지는 계절 역시 가을 맞아요. 가을이 되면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나무들이 나뭇잎을 이제 힘드니까 떨어뜨려요. 그래서 낙엽이 지고 또 음, 물을 빨아들이기가 추우니까 힘들겠죠. 그래서 단풍도 드는 거예요.
그 다음 풍선은 스케이트나 썰매를 탈 수 있다 라고 써 있어요. 어, 스케이트 썰매. 아, 겨울철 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겨울에 해당되는 풍선이겠네요. 그 다음 나뭇잎이나 풀이 무성해진다. 무성해진다는 건 아주 아주 많이 난다는 뜻이에요. 나무가 무성해지는 계절은 여름이겠지요. 여름에 보면은 나무가 초록빛으로 굉장히 나뭇잎이 많아져요. 이런 걸 풀이 무성해진다라고 하고, 우리 친구들 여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색칠을 하면 곤란하겠어요. 사과, 배, 감과 같은 과일이 난다. 아까 전에도 얘기했죠? 가을은 추수의 계절, 풍요의 계절, 많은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계절이에요. 그래서 사과나 배, 감, 밤도 있고 쌀, 이런 콩, 가, 많은 곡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추수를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명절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 배, 감 같은 과일이 난다 풍선은 가을과 아주 밀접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색칠을 해주는 거예요. 털옷을 입는다. 털옷을 왜 입나요? 추우니까 입겠죠. 그렇다면 얘는 겨울 풍선이에요. 그럼 색칠하지 않고요. 쌓였던 눈이나 얼음이 녹는다. 눈이나 얼음이 녹는 것. 겨울이 지나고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얼음이나 눈이 녹겠죠? 그렇다면 이것은 이제 봄이 다가오는 계절이겠죠. 가을과는 상관이 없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동그라미 한 풍선 잘 보이나요? 이 동그라미 한 풍선을 예쁘게 색칠하고 가을의 특징 어떤 게 있을까? 여기에 없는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을의 특징, 뭘 볼 수 있을까? 가을에 볼 수 있는 동물은 무엇일까? 이런 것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